안녕하십니까. 가야산국립공원 사무소 자연환경해설사 박나영입니다. 오늘은 가야산 저지대 탐방로 소리길에 나와 있습니다. 소리길은 깨달을 소, 이로울 이자를 써서 소통의 길, 화합의 길을 의미합니다. 이곳 소리길에는 물소리, 바람소리, 새소리 등 자연의 소리도 충만한 곳입니다.
여러분도 숲에 들어와서 시원함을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이것은 식물들이 뿌리에서 흡수한 물을 광합성 등 생명활동에 쓰고 남은 물은 수증기의 상태로 잎 밖으로 내보내는 증산작용으로 인해 우리는 숲 가장자리보다 숲 속에서 시원함과 촉촉함을 많이 느끼는 것입니다. 가을 단풍이 붉게 물들어 흐른다 하여 이름 붙여진 이곳 홍류동 계곡에는 신라시대 대문장가 최치원 선생을 추모하여 세운 농산정이 있습니다. 농산정 주변을 비롯하여 소리길 일대는 곧게 뻗은 소나무가 장관을 이룹니다. 송진 채취로 아픈 기억을 가진 소나무도 있지만 곧게 잘 자라 숲을 지키고 있습니다. 나무를 비롯한 모든 식물은 잎으로 광합성 과정을 통해 에너지를 만들고 남는 탄소는 배출하기도 하나 몸체에 축적합니다. 이처럼 식물들의 생체 활동이 탄소를 감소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지구의 온도를 낮추는 데도 크게 이바지를 하는 것이지요. 갈수록 심해지는 기후변화를 보며 안타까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자연은 후손에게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빌려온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아이들도 칠공팔공 세대들처럼 산 언저리 어디서나 찔레를 꺾어 먹고 풀피리를 불던 환경으로 되돌려주는 것이 우리 성인들의 몫이 아닐까요? 이곳 소리길도 처음 만들어질 때는 한 사람이 낙낙히 지나갈 만큼 좁은 길이었습니다. 십여 년이 지난 지금은 두 사람이 나란히 걷고도 남을 만큼 폭이 넓어졌습니다. 그만큼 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면적이 좁아졌겠지요.
식물이 살 수 있는 면적이 줄어들었다는 건 산소 배출량이 준 것뿐만 아니라 누군가의 식량도 줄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저는 늘 넓어진 길을 보며 인간의 편리가 항상 우선이 되는구나. 지구는 인간들만의 것이 아닌데라는 안타까움을 느끼는데요. 이를 줄이는 작은 실천법이 있더군요.
여러분, 숲에서 한 줄 서기 어떠세요? 숲길이 더 이상 확장되지 않고 식물들의 서식 공간이 확보되는 것도 저탄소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숲에 가시면 나란히 걷기보다 한 줄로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더 이상 숲길이 사람들만의 길이 되지 않게. 이상 마치겠습니다.